네, 안녕하세요. 관장입니다. 예, 십일월 십일일이고요. 저녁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티에스넥스젠입니다. 예, 티에스넥스젠은 제가 다들 아시면 아시겠지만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요 시기에 어, 매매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여기서 물렸다가 아, 이렇게 물린, 물려 있는 상황이고요. 예. 보시게 되면 어, 티에스넥스젠도 새 판이 깔릴 수 있다. 아, 아. 새 판이 깔릴 수 있다라는 어, 뭐 그런 게 보여지, 보여지고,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는 계속 말씀드렸는데 티에스넥스젠은 새 판 깔릴 것 같아요. 새 판 깔릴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공시가 나왔어요. 예, 오늘 공시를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총회 소집결의 저번에 밀렸었죠? 저번에 밀렸었던 게 이렇게 밀렸었던 게 오늘 사업 목적 추가를 해서 공시가 나왔습니다. 어, 뭐야? 사업 목적 추가를 이렇게 한대요. 예, 사업 목적 추가를 어, 뭐 눈에 띄는 거는 일단 동박, 요걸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동박, 어, 뭐 이런, 이게 에프씨씨엘이라고 어, 전기차 그 이렇게 감는 그 동박 같 그렇게 들어가는 게 있어요. 거기 그거를 이제 두산 같은 애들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요거를 새로 사업 목적으로 추가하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하겠다. 이게 왜 뜬금없이 이게 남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위에 뭐 드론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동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 목적에는 뭐 여기 있고요. 이거 좀 아까 말씀드린 새로운 어, 사업 목적 추가하는 거고, 여기 나머지는 쓸데없는 거 다 삭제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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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삭제되는 이 수산물, 이거는 이번에 인수한 인수 주체가 인수 시에 가져온 펄이었어요. 네. 근데 이거를 삭제하겠다. 삭제한다. 그리고 우리는 동박으로 간다. 드론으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잡는 것 같아요. 펄이 어떻게 됐다? 바뀌었다는 얘기겠죠.
펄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펄이 바뀌었다는 얘기고, 이게 처음에 지금 대주주가 인수하러 들어왔을 때 만들어 놓은 그 주 사업으로 갖고 온 사업 목적이었어요. 근데 그걸 삭제해버리고 동박으로 간다, 드론으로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새로운 펄을 각 붙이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죠. 그래서 새 판이 깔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첫 번째로 가장 일단 봐야 될 거는 재료에 대한, 그럼 얘네가 왜 뜬금없이 동박이야? 그래서 저도 가만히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이 아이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예, 형님들, 이 아이엠이라는 종목 아시는 분들도 계신지 모르겠지만, 아, 오늘 많이 하락했네요. 주가는 현재 좋지 않고요. 아, 아이엠이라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냐면요. 이 종목이, 어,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를 하나 설명드리면 그냥 간단하게 간략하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엠 플러스, 이엠 플러스에서 어, 출자를 해서, 어, 출자를 해서 티에스넥스젠을 대주주가, 어, 대주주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죠. 이엠 플러스가 직접적으로 대주주는 아니지만 출자를 해 있는 상태고, 그쪽에 관련돼서 같이 대표이사를 하고 임원이었던 분이 같이 이엠 플러스랑 같이 출자를 해서 티에스넥스젠의 현재 대주주인 상태입니다. 근데 이 이엠 플러스를 따로 이렇게 떼놓고 보면요. 지금 현재 이엠 플러스의 대주주는요, 이렇게 해서 유로를 같이 갖고 있습니다. 같이 갖고 있고, 여기 대주주가, 여기 대주주가 그 전에 아이엠의 대주주였습니다. 네. 지금은 매각을 한 상태예요. 지금은 매각을 한 상태야. 매각을 했지만 그 전 대주주가 아이엠을 매각했다. 근데 하지만 이분들이 투자 조합을 가지고 지분율 정말 작게 해서 거의 뭐 기사, 뉴스 기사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부터 해서 막 무자본 M&A니 아니니 뭐 막 그런 뉴스 기사들이 많아요. 예, 근데 어쨌든 그 이 이엠 플러스의 위에 있는 그 대주주가 어, 아이엠을 매각은 한 상태지만 어, 지분을 아주 조금은 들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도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엠을 한번 같이 엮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아이엠이 올해 무슨 공시를 냈냐면요. 올 초에 보시면 아이엠이 올 삼월 달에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얘네가 동박을 한다고 갖고 왔어요. 신사업으로. 여기, 여기 이걸 겁니다. 이거. 예, 이거. 이게 이제 동박. 아까 말씀드린 에프씨씨엘. 이거를 하겠다 해서 아이엠 첨, 첨단 소재라는 어, 자회사를 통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뉴스를 이렇게 좀 찾아보면 여기 보시게 되면 아이엠 대기업 납품 테스트 전에 동박보다 원가가 경쟁력이 높고 전기차 화재 감소에 기대가 된다. 동박 필름 샘플을 국내 대표 이차전지 기업에 제공하고 테스트를 거치고 있다. 그러면서 막 뉴스를 찾, 찾아보면 어 막 이렇게 막 사진도 찍어서 올리고 막 그랬어요. 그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 동박에 대한 사업을 어 진짜로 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뭘 하고 있다. 아, 그럼 아이엠 재료가 어 티에스 넥스젠에 공유가 될 수도 있다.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T, 티넥의 위에 지금 누가 있죠? 이엔이 있죠. 이게 직접적으로는 없지만 간접적으로 이엔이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이엔이 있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보기엔 대주주라고 봐요. 하지만 지분상으로는 간접적으로 있고, 이엠 플러스는 유로랑 이렇게 대주주가 있고, 여기 위에 있는 이 회사가 그 전에 아이엠을 대주주였어요. 지금은 매각한 상태지만, 매각 상태지만 아무래도 지분도 조금 들고 있고 지분 소유 중입니다. 지분 소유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이엠의 재료와 요 티에스 넥스젠의 이 재료가 어 같이 같이 갈 수 있는 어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주총 안건에 보시게 되면 요런 동박에 대한 내용들이 나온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아이엠이 뭐 동박을 제조해서 뭐 맞춘다면 뭐 티에스넥스젠이 원료를 갖다가 아이엠에 갖다 팔 수도 있는 거고요. 마치 중앙첨단 소재가 엔켐에 전에 뭐 이렇게 해갖고 엮어서 같이 갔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이엠 같은 경우는요, 차트를 보게 되면 올 초에, 올 초에 이제 그게 나왔다고 했죠. 예, 동박에 대한 재료가 나왔다고 했어요. 아이엠이. 아이엠이 환기 종목이고, 여기, 요 시기에.
요, 요, 여기에서 어, 주총 공시가 딱 뜨면서 주총 공시가 뜨면서 뭐야 어, 동박에 대한 재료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물론 주가는 이렇게 해서 흐르고 있지만 어쨌든 요런 재료가 있고, 그게 이제 티에스넥스젠이랑 공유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늘 티에스넥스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아이엠에 대한 동박 재료, 그리고 티에스넥스젠하고의 그, 그 접점, 대주주에 대한 접점이 있다, 요런 것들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티에스넥스젠은 그러면은 이거 진짜로 해서 가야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찐이냐 아니냐. 이 찐이라는 거는 진짜 시세가 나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니냐는 십억 유증 그리고 십이 일부 요거 털어먹으려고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찐이다, 아, 진짜 이번에 보내는 게 찐이다 그러면은 어, 동구바이오제약부터 해서 동구부터 해서 십이, 어, 그리고 동구 주변 에프아이들 이분들 전부 exit 할 거고요. 예, 그러면은 크게 가는 거죠. 찐이면, 찐이면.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들어온 십억 소액 유상증자 있죠? 이십삼 일날, 아, 시월 이십삼 일날 납입해서 십일월 십삼 일날 어, 이제 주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아직 주식으로 갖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주총 공시를 내면서 내일부터 슈팅을 잠깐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분들의 exit, 그러니까 요 십억 소액 유상증자 단가 오백 원짜리 요거 그냥 단타 치러 들어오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직 확정적인 건 아니고 큰 시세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리고 어, 요 전환사채 매도, 요 십이월 오일이죠. 남은 거. 십이월 오일 날 만약에 이번에, 이번에 진, 진짜다. 이번에 진짜야. 진짜든 아니든 십일월 십삼일 날 어, 주식으로 갖고 가게 되는 십억 소액 유상증자 얘네랑 요거 남은 십이 플러스 요거랑 요거랑 같이 한번 시세로 exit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나올 수 있을 확률이 높고요. 만약에 지금 나오는 재료가 진짜다. 그러면은 뒤에 나오는 뒤에 나오는 그 동구바이오제약의 그 전에 갖고 있었던 구주 물량들, 그 주변 에프아이 물량들까지 이번 시세로 한 번에 쭉 exit가 이루어지면서 신주인수권 부사채 이거 십이월 삼십일로 미뤘죠. 얘네들 납입되면서 같이 진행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네 결론은 뭔데? 아, 재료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시세가 내일부터라도 단기에, 아, 내일이 아니더라도 단기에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다. 이 시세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어, 첫 번째, 진짜다. 그러면, 어, 큰 시세가 나오고, 어, 동구바이오 제약이죠. 전에, 예, 전에 대주주, 전 대주주, 전 대주주 물량, 뭐 에프아이들, 전 대주주 에프아이들 물량 플러스 CB, 어, 이거는 십이월 오일, 어, 매도를 해서 떠가면서 요 물량 플러스 십억 유증 물량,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exit가 한 번에 다 일어날 수가 있고요. 진짜가 아니고 단기 시세야. 아니지롱, 단기지롱 하면 십억 소액 유상증자 물량이 어, 십일월 십삼일 주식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요거 플러스 어, 십이 일부 남아있는 십이월 오일날 어, 돈을 내고 받아갈 물량, 요 두 개, 요 두 개가 단기적으로는 시세를 내면서 exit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어, 예, 제가 보는 관점인 거고요. 시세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시세가 안 날 수도 있어요. 제가 무조건 시세 난다고 해서 나는 거 아니니까 그거는 참고해서 들으시고요. 어쨌든 단기적일지 아니면은 진짜일지 좀 확인을 해볼 차원의 어, 그런 시점에 와 있다고 보고요. 단기로 시세가 안 나올 수도 있죠. 뭐, 뭐 주식이라는 게 뭐 이분들이 뭐 수급을 어떻게 짜고 뭐 주포들이겠죠. 어떻게 짜고 뭐 하느냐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만 지금 자리에서는 오늘 주주총회 공시를 냈고 지금 바닥자리에서 지켜주는 자리죠. 바닥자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냥 지켜주는 자리에 있습니다. 오백 원대. 예, 오백 원 깨지 않고 이 바닥 지켜주는 자리에 있고, 어, 이평선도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아마 시세가 한번 나올 수도 있으니 지금은 이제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주주총회 공시 안건에도 새로운 신사업을 기재하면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단계에 있고요. 그렇지 않았으면 오늘 같은 주주총회 공시 같은 거 냈겠습니까? 오늘까지 아니잖아요. 오늘까지였나? 언제까지 내야 되는 거였나요? 주주총회 소집결의 공시는 어, 십일월 이십팔일 주주총회이기 때문에 하나, 둘, 어, 십삼 일까지 냈으면 됐습니다. 근데 조금 이틀 빨리 낸 거 보면 어, 이렇게 진행하겠다라는 어, 개인적으로는 그런 의지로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시세가 나올지 안 나올지 같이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티에스넥스젠 오늘 공시로서는요, 어, 단기 시세 그리고 진짜 시세인지 아닌지는 우린 아직 모르지만 단기적으로라도 괜찮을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은 갖춰졌다 라고 개인적으로는 판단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차트로는 오늘 음봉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쵸? 오늘 양봉 잡아줬으면 참 좋은 자리였는데 내일 음봉 이렇게 막 긴 거 나올 수도 있어요. 예. 잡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 모르는 겁니다. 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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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나쁘지 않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막 제 영상을 보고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무턱대고 매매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참고만 하십시오. 자, 티에스넥스젠은 어, 요렇, 여기까지 오늘 주주총회 공시 안건으로 인해서 어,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예상될지 제 개인적인 관점을 말씀, 말씀드렸고요. 어, 그 종목을 볼 때 그냥 잘 참고해 주시고, 아, 이렇게 생각하는 놈도 있구나 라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티에스넥스젠 여기까지였고요. 감사합니다.